자, 봅니다. 다시 말하지만 삼각함수 극한 문제는 패턴이 있어. 한 10개만 풀어보면 웬만큼 할 수 있단다. 진짜로, <laughs> 진짜로. 봐봐. 얘 길이가 지금 몇 센치야?
1.
그럼 이게 다 1일 거 아니야, 맞지? 마름모라 했으니까요. 맞죠? 다 1입니다. 싹 다 1이고. 그때 지금 뭐 물어봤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거든요. S세타. 알겠어? 그럼 저 삼각형의 넓이를 삼각 B로 표현을 하는 거지. 알겠어? 오케이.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얘도 현재 1이거든요. 그 얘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핵심이야. 얘를 갖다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핵심이고. 얘가 1이면 예를 들어서 얘 지금 수직이죠? 내가 여기를 만약에 세타로 잡으면 마름모 성질에서 뭐가 있어요? 대각선이 뭐라고요? 수직이거든요. 그래 안 그래? 맞죠? 또 여기 세타면 여기도 뭐야? 세타겠죠? 동위각이니까 이게 평행하잖아. 자, 내가 여기를 세타로 잡은 이유는 여기가 세타면 여기 1이니까 얘는 뭔데요? 사인 세타거든요. 알겠어요? 내가 먼저 잡으면 안 되네. 뒤에 이렇게 세타로 나와 있네요. Thank you죠? 여기 세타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면 여기가 당연히 뭐다? 세타겠죠, 맞지? <laughs> 내 먼저 잡은 줄 알고. 아무튼 이렇게 세타 세타 맞지? 됐나요? 평행하니까 무슨 각? 동위각. 여기 수직이잖아? 여기 1이잖아? 요 길이는 얼마야? 1 곱하기,
사인 세타.
그렇죠. 이게 사인 세타죠. 방향대로 곱하잖아. 사인 세타다. 됐죠? 여기 사인 세타고. 뭐, 네, 뭐, 별 문제 없네요. 됐나요? 오케이. 사인 세타고. 그러면, 그 다음, 잡을게요. 여기는 지금 마름모는 대각선이 뭐한다? 각을 2등분한다. 여기 얼마다? 2분의 세타다. 맞죠? 여기 얼마야? 자, 여기도 2분의 세타다.
2분의 세타.
맞지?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렇잖아요. 맞죠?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이 전체 각을 알면 이것분의 이거 할 수도 있죠. 맞니? 아니면 자 보세요. 이렇게 크게 보잖아. 맞지? 이게 계속 수직이 계속 보이기 때문에 닮은 등을 계속 봐야 된다니까요. 닮은 등을 계속 보면 잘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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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잖아. 맞지? 여기가 2분의 세타면 여기다 2분의 세타. 이건 마른 모습이기 때문에 2분의 세타인 거고, 닮은 등을 본다면 어디가 2분의 세타야? 여기가 2분의 세타죠. 닮은 등을 본다면. 맞잖아. 얘랑 이게 지금 수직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닮음이잖아. 당연히 여기가 2분의 세타면 당연히 여기가 2분의 세타겠지. 맞아. 그러면 여기가 나오지 이제야. 어디가 나온다고요? 여기 나오지. 여기가 바로 나오죠. 이 직각삼각형을 봤을 때 여기가 2분의 세타니까 맞지? 사인 세타가 뭘 곱하면 이 방향 무슨 방향이야? 역시나 사인 방향이잖아. 맞지? 요 길이 그래서 얼마다? 요 길이는 사인 세타에다가 뭐 곱해라? 사인 2분의 세타를 곱해달라는 거죠. 그러면 넓이 구할 건데 한 밑변의 길이는 내가 구했어요. 맞지? 그러면 얘 구했으면 끝났죠? 왜 끝났냐 하면 여기는 쉽게 구하죠. 왜냐하면 요 변에다가 여기 각이 이미 2분의 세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 변에다가 뭐 곱하면 되는 거야? 요 방향은 무슨 방향이야? 그렇죠. 탄젠트 방향이니까 탄젠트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럼 요 흰색은 뭐라고요? 요 변 길이 뭐지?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2분의 세타 곱하기 뭐한다? 탄젠트 2분의 세타를 곱하는 거죠. 맞죠? 그럼 끝났지. 넓이 S 세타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에다가 이미 근데 이걸 딱 보면 끝이 났어요. 아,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에다가 이거 곱해서 맞지? 2분의 1 할 건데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이 삼각함수 극한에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사인 세타분의 세타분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라는 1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 맞지? 여기 보시게 되면 사인 세타, 사인 2세타, 사인 세타, 사인 2세타, 탄젠트 2세타 있으니까 얘를 삼각함수 극한을 걸려면 세타가 총 5개 있어야 돼. 맞지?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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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그러면 극한값 존재하니까 다섯 개 있어야 되는데 딱 문제 보게 되면 세타 5제곱이야. 그럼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거지 지금 상황은요. 맞잖아. 곱할게요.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사인 세타, 사인 2분의 세타, 탄젠트 2분의 세타. 이 굳이 제곱할 필요도 없죠. 왜냐하면 얘한테 각각 걸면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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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타 걸면 되죠. 다섯 개요. 맞지? 그리고 우리 배웠던 내용, 자, 개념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A 세타에다가 사인 B 세타 하시게 되면 limit 세타가 0으로 가면 이 값은 얼마다? A분의 B잖아. 맞지? 당연히 이거는 탄젠트일 때도 똑같이 성립하고 코사인은 성립하지가 않죠. 근데 코사인일 때 쌤이 외우도록 했던 내용은 뭐가 있다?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뭐, 이건 뭐다? 2분의 1이라고 이것도 외우도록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알겠어? 얘는 여기서 써먹지 않지만 암튼 극한 걸어요. 2분의 1이겠죠? 얘는 얼마다? 세타분의 사인 세타니까 1이고 얘는 얼마다? 세타분의 사인 세타니까 그렇죠. 2분의 1이고 얘는 1이고 얘는 2분의 1이고 얘는 2분의 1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총 얼마다? 16분의 1이다. 간단하잖아. 간단하죠, 간단하죠. 맞지?